성이름 흑자형 일진 옆에서 벌려주면서 기세등등한 일진녀 어떻게 생각해? 그러니까 나 이게 진짜 진짜 이해가 안 된다니까. 하리보 그런 들이 섹시함. 미친 새끼 저거. 제 채널에 도라이가 많은 점, 제 라이브 많이 안 보신 분들한테 진짜 심심한 사과 말씀드립니다. 본능에 충실한 그런 여자들이 섹시함. 하리보 저 개새끼죠. <laughs> 그러니까 하리보를 제가 분석해 드릴게요. 하리보가 지금 일진 옆에서 따까리짓 하고 있는 여자한테 섹시함을 느끼는 이유가 뭔지 압니까? 하리보는 금태양의 DNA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리보는 왜소한 친구예요. 삐쩍 꼬른 친구예요. bulk up 한다고 이제 설치는 친구인데 DNA는 금태양이야. 이게 진짜 같은 겁니다, 여러분. 차라리 몸이 왜소하게 태어났으면은 성향도 얌전하면 살아가는데 아무 문제가 없어요. 공대 같은 데 가서 공부 열심히 한 다음에 좋은 직장 잡고 이러면은 탄탄대로 인생이야. 근데 왜소하고 나약하게 태어났는데 DNA에 금태양이 새겨져 있어. 이런 문제가 되는 거야. 왜냐하면 누군가의 것을 뺏을 때 행복을 느끼는 거예요. 금태양의 DNA니까. 그래서 일진 새끼들이 끼고 다니는 여자가 왜 섹시하게 느껴지냐면 그걸 뺏고 싶은 거야. 그래서 제 머릿속에는 학교에서 무슨 망상하면 하면 저러는 친구들이 내가 갑자기 세져. 요즘이었으면 마블처럼 뭐 초능력 생기든지, 우리 옛날이었으면 뭐 나루토처럼 나선안 쓰게 된다든지 해가지고, 아니면 뭐 악마의 열매를 처먹든지 해가지고 내가 갑자기 세져. 일진 가 언제나처럼 자기를 툭 쳐. 그러면은 그만해라. 뭐 계속하면 어쩔 건데? 어쩔 건데? 그만하라 했다. 두 번 얘기했다. 툭툭 치다 갑자기 이렇게 되겠죠? 탁. 하! 놔라. 놔라 했다. 너 뒤지고 싶냐 진짜? 아! 뭐야 이 새끼. 팍! 이지랄 한번 떤 다음에 옆에 있던 그 일진 따까리녀가 보고 이러다가 이제 화장실 가가지고 손을 씻어. 손 씻고 있는데 화장실 밖에 일진녀가 벽에 이렇게 기대 있어. 너 뭐야? 뭐가? 아니 그냥 뭔가 변한 것 같아서. 그래가지고 집에 가. 책가방 이렇게 한쪽 이렇게 하고 가면 여자애가 따라와. 왜 따라오는데? 나도 이 길이거든. 우리 집이 이 근처거든. 너 우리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같은 반이었는데 그것도 몰랐냐? 이발 이지랄. 집에 가. 집엔 당연히 부모님이 안 계셔. 맞벌이 하시고. 그러면 이제 집에서는 뭔 일이 일어날지 알지? 거시기한 일들이 일어나. 이런 망상 떨고 사는 거야, 저 하리보 저 새끼가. 이런 망상 떨고 살아 평생. 돌아버리겠다 진짜. 돌아버려. 서울대 출신의 대기업 다니고 고추 19cm래 하리보가. 아휴.